오늘은요, 마음의 눈을 밝혀주소서라는 제목으로 사도행전 9장 사울의 회심 이야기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는 지난 다음 세대 예배를 통해서 예수님의 부활, 승천, 그리고 초대교회가 어떻게 생겨났는지를 함께 나눴습니다. 예수님께서는요, 성령이 오시면 권능을 받게 되고 예루살렘, 온 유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이 증인이 될 것이라는 지상에서의 말씀을 끝으로 해서 제자들이 보는 그 앞에서 하늘로 올라가셨었죠. 이후 제자들은 믿는 사람들과 함께 예수님께서 보내주시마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게 되는데요. 기억하시죠? 마가의 다락방 120여 형제들이 모여 오로지 기도에 힘썼던 모습이요. 그리고 드디어 예수님 승천 열흘이 지나서 오순절 날이 이르렀을 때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바로 그 보혜사 성령님이 각 사람 위에 강림하십니다. 성령이 임할 때 복음의 증인이 될 것이라는 예수님의 말씀 그대로 성령 충만을 입게 된 베드로의 탁월한 오순절 설교를 통해서 3,000명의 사람들이 주께로 돌아오는 놀라운 회심이 일어났었고요. 또한 성전 미문 앞에 나면서부터 앉은뱅이를 예수의 이름으로 일으킨 그 사건을 계기로 해서 솔로몬 행각에 모인 무리들에게 베드로가 그리스도 예수를 전하면서 또 한 번 믿는 사람의 숫자가 남자만 헤아려도 5천이나 늘어났었어요. 초대교회는요, 그렇게 형성되고 또 날로 부흥해 갔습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처형했던 지도자들은 예수만 없앤다면 그를 따르던 무리들이 자연스레 흩어져 사라질 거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그들의 예상과 전혀 다르게 사도들을 통해서도 표적과 기사가 일어났고 예수가 부활했다는 증언과 함께 그를 믿는 무리들이 걷잡을 수 없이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었죠. 이에 유대교인들, 대제사장과 서기관, 바리새인, 백성의 장로들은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하기 시작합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을 없애기 위해서 성도들을 그리고 교회를 심히 괴롭히고 핍박했어요. 그러면서 초대교회에 너무도 고귀한 한 사람이 그들의 핍박에 의해 첫 순교를 당하게 되는데요. 오늘 본문 사도행전 9장을 다루기에 앞서서 밀접히 연관되어 있는 사도행전 7장 초대교회 첫 순교자를 소개하면서 본격적으로 오늘의 이야기를 시작해 볼게요.
그의 이름은 스데반입니다. 그는 사도들이 예수님에 대한 가르침에 전념할 수 있도록 교회의 여러 일들의 균형을 위해서 선출된 7명의 집사 중에 한 사람이었죠. 그는요, 믿음과 은혜와 권능과 지혜가 누구보다 탁월한 사람이었어요. 한마디로 성령 충만한 하나님의 사람이었습니다. 스데반이 많은 기적을 일으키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다가 유대교인들에게 거짓 고발을 당하면서 공회 앞으로 끌려가게 되는데요. 그는 그 앞에서 두려워하기는커녕 천사의 평온한 얼굴로 이스라엘 역사를 통전적으로 꿰뚫으며 성전과 구약의 율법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마침내 성취되었다고 증거했습니다. 그리곤 담대히 외쳤죠. 당신들은 당신들을 구원하기 위해 오신 메시아를 죽였소. 이 말을 하고 스데반이 하늘을 우러러보자 예수님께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신 모습이 보였어요. 보시오, 하늘이 열리고 예수님께서 하나님 보좌 오른편에 계시오. 그들은 일제히 귀를 막고 대노하며 소리를 지릅니다. 주의 복음을 극렬하게 거부하는 모습이었죠. 그리고는 순식간에 스데반을 성 밖으로 끌고 나갔어요. 그리고 망설임 없이 자신들의 옷을 벗어놓고 작정한 듯 손에 돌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사정없이 스데반을 향해 던졌어요. 스데반은 무릎을 꿇고 큰 소리로 부르짖습니다. 주 예수님, 내 영혼을 받아주옵소서. 이것이 그의 마지막 기도일까요? 아니었어요. 놀랍게도 그가 남긴 마지막 기도는요, 주여, 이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소서 였습니다. 성령 충만했던 그는 십자가상의 예수님을 꼭 닮은 모습으로 똑같은 용서의 기도를 남긴 채 숨을 거두었습니다. 미처 그림으로 표현하지 못했는데요. 예수님께서 스데반을 안아주시기 위해 두 팔을 벌리고 서 계셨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더군요. 스데반의 순교 이후 초대교회에 더욱 거세진 핍박으로 인해서 성도들이 그 박해를 피해 각지로 흩어지게 되는데요. 이 일은 그리스도인들을 뿌리 뽑겠다는 저들의 각오와는 달리 오히려 그동안 예루살렘에만 정체되어 있던 복음이 온 유대로 그리고 사마리아로 예수님의 지상 명령대로 전진하게 되는 기폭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방 선교의 첫 출발이 되는 장이 스데반 순교 바로 다음에 위치한 사도행전 8장 빌립의 사마리아 전도 이야기예요.
이 부분은 다음에 기회가 닿는다면 다시 다루겠고요. 이제 복음이 땅끝을 향해 나아갈 차례입니다. 스데반이 순교를 당하던 그 현장에 잠시만 다시 한번 가볼게요. 지금부터 복음이 어떻게 땅끝을 향해 진행되어지는지 보시게 될 거예요. 오늘 핵심 내용입니다. 저들은 돌을 들기 전 자신들의 겉옷을 누군가의 발 아래 수북히 쌓아놓았었는데요. 그것은 다름 아닌 사울이라는 청년이었죠. 사울은 그날의 스데반의 죽음을 너무도 마땅하게 여겼던 그리스도교 박해의 핵심 주동자였습니다. 그는 유대교를 믿는 사람으로서 철저히 율법 교육을 받고 스스로 율법에 어긋남이 없이 살아왔다고 믿었죠. 유대교 사람들은요, 하나님은 믿는다고 하지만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그 사실을 받아들이지 않았기 때문에 예수님이 곧 메시아이시다라고 증언하는 그리스도인들을 경멸했습니다. 스데반이 순교를 당하게 된 이유이기도 하죠. 특히 사울은요, 이 일에 크게 열심을 내서 믿는 사람들을 격렬히 핍박했어요. 스데반의 순교로 성도들이 흩어졌고 예루살렘에 남아있던 그리스도인들은 투옥되었는데도 사울은 그 정도로 성에 차질 않았어요. 예루살렘에 있는 성도들뿐만 아니라 발이 닿는 모든 곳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은 잡아 없애고 싶었습니다. 잠깐만요. 사울, 바울 이름이 혼용해서 사용돼서 친구들이 헷갈릴 수 있어서 한번 말씀드릴게요. 사울은 유대식 이름이고요. 이제 바울은 헬라식 이름으로 바꾸고 헬라 문화권, 이방 문화권에서 선교를 담당하게 될 거예요. 앞으로는 바울이라는 이름으로 성경에서 쓰이게 될 겁니다. 다른 여러 도시에까지 박해의 손을 뻗치기 위해서 그날도 살기가 등등한 모습으로 대제사장을 찾아가게 되는데요. 대제사장님, 예수를 따르는 많은 무리들이 다메섹으로 도망쳤습니다. 제가 다메섹에 가서 예수 믿는 자들이면 남녀 가리지 않고 눈에 띄는 대로 모조리 예루살렘으로 붙잡아 올 테니 다메섹에 있는 여러 회당에 보낼 협조 공문을 좀 써주십시오. 대제사장은 예루살렘에서 240km나 떨어진 그 먼 곳까지 스스로 가겠다고 자청하는 그의 특출난 열심을 마다할 이유가 없었어요. 공문을 써서 마음껏 체포해 올 수 있도록 권한을 부여합니다. 그리하여 사울은 대제사장이 써준 공문을 들고 그리스도인들을 끌고 오기 위해 서둘러 다메섹을 향해 갔습니다. 온통 예수의 제자들을 잡으려는 생각으로 살기 등등한 사울은 그 먼 길을 가면서도 힘든 줄도 몰랐어요. 거의 다메섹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 정오쯤 되는 시간이었는데 하늘에서 갑자기 해보다 더 밝은 빛이 사울을 둘러 비추었고 곧바로 사울은 땅에 엎어졌어요.
그때 소리가 들렸죠. 사울아, 사울아, 어찌하여 네가 나를 박해하느냐? 가시돋친 채찍에 발길질을 하다가는 너만 다칠 뿐이다. 이런 빛이라면 하나님이 분명하신데 왜 내게 당신을 박해했다고 하시는 것이지? 너무나 놀란 바울은 물었어요. 주님, 당신은 누구십니까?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다. 아, 이럴 수가. 내가 도저히 믿을 수 없었던 예수가 하나님, 주님이시라니. 일어나라. 이제 성으로 들어가거라. 네가 해야 할 일을 일러줄 사람이 있을 것이다. 사울과 함께 길을 가던 사람들은 무슨 소리가 나는 것 같은데 아무것도 보이지 않으므로 깜짝 놀라서 옴짝달싹하지 못하고 그때까지 가만히 서 있었어요. 사울은 땅에서 일어나 눈을 떴으나 아무것도 볼 수가 없었죠. 그래서 사울과 함께 있던 사람들이 사울을 부축해서 다메섹으로 데려갔습니다. 사울은 3일 동안 앞을 전혀 보지 못했어요. 너무 큰 충격에 빠져서 아무것도 먹지도 마시지도 않았습니다. 그가 보지 못하는 그 시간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여러분 한번 잠시 바울의 입장이 되어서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요? 눈을 감고 생각해 봐도 좋을 것 같아요. 이대로 영영 앞을 못 보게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먼저 했을 것 같아요. 그러다 불현듯 자신이 그동안 누구보다 잘 보는 자라고 생각했지만 실상은 아예 보지 못하는 자였다는 것을 깨달았겠죠. 그러면서 오늘 찬양의 가사처럼 죄인 중에 괴수라는 것을 느꼈을 겁니다. 자기 자신이 은혜 아니면 도저히 설 수 없는 자임을 인정하게 됐을 거예요. 그러면서 자신을 부인하는 시간을 가졌을 겁니다. 누구보다 그에게 필요한 시간이었죠. 사실은 우리 모두에게요. 거짓 교사라고 생각했던 예수님이 말씀하신 보지 못하는 자, 듣지 못하는 자가 바로 자신이었다는 것을 꿈에라도 생각했을까요? 다 모든 것을 아는 듯 자만하며 살아온 시간에 대한 수치스러움, 불의를 의로 여기고 지도자들의 손을 빌려 합법적으로 저지른 폭력과 선한 자들의 희생들, 너무나 많은 참회의 눈물을 흘렸을 것 같습니다. 사울이 자기 죽음과 같은 시간을 아프게 마주하는 그 무렵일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는 사울에게 누군가 자신에게 찾아와 안수할 때 비로소 눈을 뜨게 되는 환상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시각 동시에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다메섹에 사는 아나니아라는 제자에게 나타나셨어요. 아나니아야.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일어나 곧은 길이라고 하는 거리로 가거라. 거기 유다의 집에서 사울이란 사람이 기도하고 있다. 사울은 지금 환상 속에서 네가 찾아와서 그에게 손을 얹고 시력이 회복되는 것을 이미 보았다. 주님, 사울이요? 저는 많은 사람들에게서 그에 관한 소문을 들었는걸요. 그는 예루살렘에 있는 주님의 성도들을 고문하고 옥에 가두고 큰 해를 입혔다고 하던걸요. 게다가 그 사람이 대제사장들에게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을 잡아갈 수 있는 권한을 위임받아 그 일로 다메섹에 왔다고 모두들 떨고 있습니다. 아나니아야, 가거라. 그는 이방 사람들과 여러 왕들과 이스라엘 백성 앞에서 나의 이름을 전하도록 선택된 나의 그릇, 나의 도구이다. 그가 내 이름을 위해 얼마나 많은 고난을 당해야 할지를 내가 그에게 보여줄 것이다. 아나니아는 곧바로 일어나 주님의 말씀에 순종합니다. 이것이 혹시 쉽게 여겨지시나요? 결코 우리가 아나니아였다면 쉽지 않은 순종일 거예요. 소문, 아니 당시 사실에 의거하면 사울은 자신을 비롯해 형제들을 죽이고도 남을 자였으니까요. 이미 스데반을 죽게 한 주동자이니까요. 그럼에도 그 소문과 사실을 뒤로 한 채 주님의 말씀만을 붙잡고 걸어갑니다. 사울이 있는 곳으로 간 아나니아는 사울에게 손을 얹었어요. 사울, 아니 형제여, 그대가 이리로 오는 길엔 나타나셨던 주 예수님께서 나를 이리로 보내셨소. 주님이 당신을 성령 충만하게 하시길 원하오. 그렇게 손을 얹고 기도하자 즉시로 사울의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떨어져 나가는 것이 아니겠어요? 그리고 사울은 곧바로 다시 보게 되었습니다. 그날에 다시 보게 된 사울은 아나니아에게 세례를 받았고 다메섹에 있는 예수님의 제자들과 며칠을 함께 지내며 음식을 먹고 점점 기운을 되찾아갔어요. 강건하여진 사울은 곧바로 여러 회당에 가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기 시작합니다. 사울의 말을 들은 사람들은 모두 어리둥절했어요. 저 사람은 예루살렘에서 예수 믿는 사람을 괴롭히던 자가 아닌가? 예수를 믿는 사람들을 잡아 죽이기까지 했다죠. 여기 다메섹에 온 것도 사람들을 끌고 가려는 것이라는 소문이 파다한데 도대체 이게 어찌된 일일까요? 이런 술렁임이 사울의 귓가에도 들렸습니다. 그럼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더욱 힘있게 예수님이 메시아이심을 여러 날 동안 증언했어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예수님을 믿는 자들을 핍박하던 사울의 이 변화가 놀랍죠. 사울의 진정한 변화, 거듭남에 따라 사울을 따르는 제자들도 생겨나게 됐어요. 그러나 반대로 이 모습에 몹시 화가 난 사람들이 있었어요. 바로 이전에 함께 예수 믿는 자들을 핍박하던 유대인 동료들이에요. 하루아침에 180도 달라져 버린 사울을 죽여야겠다고 생각했어요. 그리하여 그들은 사울을 잡기 위해 밤이고 낮이고 사방의 성문을 지켰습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된 사울과 사울의 제자들은 탈출 계획을 세우게 되죠. 어느 날 밤 어두운 틈을 타 사울을 광주리에 담아서 성 밖으로 달아내립니다. 얼마나 애틋한 작별이었을지 짐작이 되네요. 그렇게 제자들의 도움으로 다메섹 성을 무사히 빠져나간 사울은 갈라디아서 1장에서 설명해 주듯 아무도 없는 아라비아 사막으로 가서 3년을 머물며 오직 하나님과의 깊은 시간을 갖게 되는데요. 이 시간 바울은 복음 증거자로 탄탄히 준비되어집니다. 그리고 이후 다시 다메섹으로 돌아와 3년의 시간을 보낸 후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게 되는데, 그곳에서 사울은 예수님의 제자들과 어울리며 함께 선교를 준비하고 싶었죠. 하지만 그들은 사울이 자신들과 같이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다는 사실이 도무지 믿기기 어려웠고 자꾸 예전 모습이 떠올라서 사울을 두려워하며 멀리했어요. 그때 위로의 아들이라는 뜻의 이름을 가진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착한 바나바가 사도들에게 사울을 변호해 줍니다. 여러분, 사울은 이제 이전의 사울이 아닙니다. 다메섹으로 가는 길 빛 가운데 주님을 만난 후에 그는 완전히 새 사람으로 변화받았어요. 이후 다메섹에서 예수님의 이름을 담대히 전하고 얼마나 많은 전도를 했는지 모릅니다. 이젠 더 이상 핍박자가 아닌 주님의 전도자예요. 이전에 형제들에게 해를 끼친 일은 이제 다 잊어주십시오. 그때부터 사울은 제자들 사이에서 더 이상 의심이 없이 예루살렘을 드나들며 복음을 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사도행전 9장 31절의 말씀이에요. 그러는 동안 교회는요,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와 온 지역에 걸쳐 평화를 누리면서 든든히 세워져 갔고요. 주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충만해졌습니다. 성령님이 그들과 함께 계심으로 인해서 격려를 받았고 정진하여 그 수가 차츰차츰 더 늘어갔습니다. 그 사이에 이방 선교를 위한 준비 역시 무르익어 가고 있었죠.
오늘은 함께 사도행전 9장 사울의 다메섹 회심 이야기를 나누었는데요. 말씀을 준비하는 가운데 계속해서 생각난 구절이 있었어요. 바로 바울이 에베소 교회에 쓴 편지 중에 기도문에 해당되는데요. 자, 제가 줄친 부분을 좀 주목해서 봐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신 영광의 아버지, 지혜와 계시의 영을 주십시오. 하나님을 알게 해주십시오. 마음의 눈을 밝혀주십시오. 그리하여서 하나님의 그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인지, 성도들에게 얼마나 얼마나 영광스러운 상속을 주셨는지를 알게 되기를 바란다는 기도문입니다. 또한 믿는 사람들이 얼마나 강한 힘으로, 얼마나 하나님의 큰 위력으로, 능력으로 엄청나게 크게 그들 가운데 역사하고 있는지를 성도들에게 전하기를 원하는 그런 기도문입니다. 하나님을 누구보다 잘 섬기고 있다고 생각하며 스스로를 하나님의 의로운 도구로 여기고 사활을 걸었던 바울은요, 다메섹 도상에서 주님을 만나고 앞을 보지 못하는 3일의 시간을 지나면서 자신의 과오와 실상을 뼈저리게 깨닫게 됩니다. 성도들을 위해서 조금 전 에베소서에 하나님의 지혜와 계시를 구하고 그토록 절실히 마음의 눈을 밝혀달라고 간구하는 것이 예사로 여겨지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과거와 같이 보고 있으나 보지 못한 채 살아가는 형제 자매들이 여전히 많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이었겠죠. 엄청난 소문이 우리 삶 가까이에 깃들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소망이 엄청나게 큰 소망이 우리 삶 가까이에 깃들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또 지극히 큰 능력으로 우리 안에 주께서 살아 역사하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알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는 이들을 주님께로 이끌기 위해서 회심 이후 쉬지 않고 복음을 전하고 또 전했습니다. 때로 주님께서 광야의 시간을 준비하게 하실 때는 계속해서 준비되고 또 준비됐습니다. 눈에 비늘이 벗겨진 후 주님이 준비하신 이방 선교의 깨끗한 그릇으로서 그렇게 땅끝까지 복음의 증인이 되어져 갔어요. 그런데요, 오늘 말씀 속에서 제가 또 한 가지 주목하여 보게 되는 것이 있었어요. 바울의 마음의 눈이 밝아져서 오롯이 이방 선교의 그릇으로 준비되기까지 여러 사람들의 합력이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누군가는요, 죽어가면서도 끝내 진리를 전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어요. 그것은 바울의 마음에 각인되어서 정말 사역 내내 떠나지 않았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가 심지어 죽기까지 용서해주는 장면 역시 그의 마음에 새겨져 있었을 겁니다. 또 누군가는 큰 두려움과 원망을 떨쳐내면서까지 그를 안수해 주었고, 뿐만 아니라 이어서 먹여주고 힘을 북돋아 주었어요.
또 어떤 이들은 자신이 더 오래도록 복음 증거자로 헌신할 수 있도록 위험을 무릅쓰고 그를 피신하여 살게 해주었죠. 또 어떤 이는요, 자처하여 변호해주고 믿어줌으로써 공동체의 일원이 될 수 있게 해주었어요. 함께 주의 일을 도모할 수 있게 기회를 내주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알지 못하고 보지 못하던 그 시간들에 악한 길에서 돌이키기를 성령의 탄식으로 중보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있었겠죠. 이들 모습 하나하나가 얼마나 소중한지 모르겠습니다. 그 어떤 것이 더 큰 역할이라고도 더 작은 역할이라고도 쉽게 말할 수 없겠더라고요. 마치 바톤을 터치해서 맡은 구역마다 계주를 뛰는 듯도 보이지 않나요? 주께서 계획하신 일의 한 파트 한 파트를 주신 은사에 따라 개인이 그러나 단체로 한 그림을 완수해 나가는 듯 보입니다. 네, 그래요. 그것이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지어져가는 교회의 모습이죠. 주님의 교회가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가는 이 일련의 과정에 각자의 소명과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의 눈이 열리고 더욱 영안이 밝아져야 할 거예요. 스데반도 그 순교의 길 날아오는 돌 대신에 주께서 친히 열어주신 하늘 보좌 우편의 시선을 고정하고 있었듯이, 아나니아가 안수하는 그 시각 사울의 겉모습 대신 주님의 역사하여 빚어가실 모습을 바라보았듯이, 제자들이 광주리에 숨긴 몸이 아닌 땅끝까지 복음 전파자로 일하게 될 그 속에 역사하고 있는 성령을 볼 수 있었듯이, 또한 바나바가 동료를 죽게 한 핍박자가 아닌 이방 선교의 그릇으로 바울을 선대해 주었듯이, 저와 여러분 모두는 내 자신의 비늘 같은 것을 먼저는 벗어내고 마음의 눈을 들어서 주의 역사하심과 주의 사람들을 볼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 마음 눈이 밝아져서 종국에는 듣지 못하는 자를 이끌어내고 보지 못하는 자를 보게 하는 우리들의 모습을 기대하십니다. 오 주여, 우리 마음의 눈을 밝혀 주옵소서. 이것이 오늘 사도행전 9장을 통해 배우기 원했던 함께 지어져가는 교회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말씀 기억하시면서 기도하시겠습니다.